전 감자이고요. 지금 코멧 제가 여러 날 써보고 있는데 아 정말 괜찮은 놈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하단에 퍼플렉시티 일 개월 무료 이용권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코멧에 대한 전체적인 사용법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 그건 일단 대충 빨리 정리한 거라 지금부터는 각 부분별로 깊이 있는 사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코멧의 매우 큰 장점, 퍼플렉시티도 할 수 없고 크롬도 할 수 없고 오로지 코멧에만 할 수 있는 에이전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에이전트 기능 별로라 그랬잖아요. 근데 써보니까 어 생각보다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냐 하면 제가 인스타그램 채널에 들어와서 제가 이걸 다 클릭을 해서 내용을 봐야 하지만 너무 귀찮잖아요. 이걸 다 언제 봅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최근 아홉 개의 게시글을 중심으로 각각의 게시글을 클릭하고 내용과 해시태그를 확인한 뒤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줘 라고 했습니다. 이건 퍼플렉시티의 AI 검색과는 상관이 없죠. 지금 제가 물어보는 건 너는 각각의 게시글을 클릭해서 내용을 직접 다 읽고 해시태그도 확인하고 요약해 달라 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넣게 되면 어시스턴트가 돌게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창이 이렇게 약간 무슨 색이라 해야 될까요? 오묘한 색이 나오고 클릭을 해서 내용을 알게 됩니다. 어, 제가 이 에이전트 기능을 쓰면서 좀 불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은 로그인을 해야 접속이 가능하고 에이전트가 붙어서 작업을 하는데, 어, 마누스라던가 젠스파크라던가 심지어는 오픈에이아이의 챗GPT 같은 경우도 로그인 화면에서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게 인공지능이 접속하다 보니까 시스템적으로 어, 너 사람 아니잖아 이렇게 막는 경우도 있고, 특히 메타가 에이아이들이 데이터들을 학습하는데 적극적으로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인스타그램 내용을 분석하는 게 아 이게 쉽지가 않았는데, 코멧 같은 경우는 내가 이미 로그인한 상태에서 이 화면을 보여주다 보니까 로그인 문제, 그리고 해외 아이피로 접속해서 생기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굉장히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야기한 동안 여러분들 화면 보셨겠지만 코멧이 작업을 열심히 했습니다. 어, 좋아요. 자, 그리고 그리고 내용 쭉 보면은 어, 간장 계란밥 꿀템, 모태솔로 시즌 투, 디자인 케이크 초 추천, 예, 여러 가지가 있고 아홉 개 잘 요약을 했습니다. 아, 해시태그가 없네. 왜 해시태그 없지? 아, 그렇군요. 어, 해시태그가 없네 진짜. 그렇군요. 그러면 롯데하이마트 계정에 동일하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동일하게 이렇게 오묘한 빛깔이 뜨면서 나 지금 클릭해서 네가 시키는 거 하고 있어 라는 게 뜹니다. 요거 한번 보죠. 네, 답변이 나왔고, 어, 해시태그도 잘 추출이 되었습니다. 해시태그도 해시태그 전체를 보여주기보다는 이렇게 일부 화면을 주요 해시태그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뉴스인데요. 아, 일단 이 화면에서 일 페이지의 뉴스 기사를 모두 클릭해서 내용을 파악해줘. 아래 형식으로 출력해줘. 일. 제목, 언론사, 주요 내용, 유알엘. 요렇게 해보면 나오는데, 제가 요런 작업을 마누스에서 했는데, 아, 마누스에서 문제 뭐냐면 마누스는 미국에 있는 가상 컴퓨터로 접속을 하다 보니까 내가 보던 이 웹사이트 유알엘과 미국에서 보는 웹사이트 유알엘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이 화면을 보고 있는데 마누스는 딴 화면을 보고 있어서 이게 잘 안 됐었는데, 퍼플렉시티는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화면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오, 굉장히 좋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는데 어, 정확도 면에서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다 되었습니다. 일단 제목, 내용, 오, 꽤 정확하게 잘 읽어왔고요. 내용도 십 번까지 잘 읽어왔습니다. 야, 이거 크롤링, 크롤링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파이브에 대한 동영상의 댓글들을 분석할 건데, 너는 상위 백 개의 댓글을 분석하고 카테고리를 나눠서 어떤 댓글들이 있는지 표로 정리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와, 보니까 복원 요구가 많네요. 그렇습니다. 주로 복원 요구가 대부분이네요. 자, 여기는 네이버 블로그의 댓글인데요. 댓글 부분을 분석해서 주요 내용을 정리해줘 라고 하니, 네, 요거는 뭐 에이전트를 직접 돌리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쉽게 쉽게 잘 나오고 뭐 내용도 전체적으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야, 그래서 내 피씨에 직접 접속해서, 그러니까 이전에 가상 피씨가 못하던 걸 코멧이 할 수 있다, 요런 점에서 저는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꼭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